안녕하세요. 이재환입니다. 오늘 이재환의 청사진은 이슈로 보는 우리 사회입니다. 다양한 사회 이슈들을 주제로 패널분들과 대화를 하면서 보다 나은 사회의 모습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초대 손님으로 김봉균 변호사님을 모셨습니다. 오늘 변호사님과 이야기 나눌 주제는 실질적으로 최근에 일어난 사건인데요. 최근에 이제 그 미성년자 3명이 신분증을 위조해 가지고 한 식당에 들어와서 술을 시켰습니다. 업주는 이 사람 애들이 미성년자라고 생각을 못한 거죠. 좀 이제 요즘 애들이 워낙 성숙하지 않습니까? 성숙하다 보니까 그 모습만 보고 성인이라 판단했고 또 신분증까지 또 들고 있으니까 의심을 안 했던 거죠. 근데 결론적으로 이 친구들이 미성년자임이 밝혀지면서 업주는 처벌을 받고 영업정지에 지금 위기에 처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비일비재하다 보는데 그 현실 법률 상담을 받으러 온 분도 많습니까?
예, 뭐 이것과 관련돼 가지고 과거에는 좀 있었습니다.
예, 예,
근데 식품위생법이 개정이 되면서 최근에 개정이 되면서 청소년들이 신분증을 위변조하는 경우에 그에 대해서 행정처분을 하는 것을 면제해주는 규정이 새로 신설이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청소년들이 들어와서 술을 시켜 먹고 신분증을 위조해가 자기가 성인이라고 보여준 상태에서 그렇게 이제 하고 나중에는 이제 자기들이 청소년이라고 하면서 술값 못 낸다라고 했겠죠.
예, 예,
뭐 그런 상황 자체는 이게 이제는 좀 피해 나갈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게 식품위생법에서는 이 부분이 지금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다른 공중보건법이라든지 그러니까 숙박업소라든지 노래방 뭐 다른 이 그 외에 어떤 청소년들이 드나들 수 있는 여러 가지 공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예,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규정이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심하게 말하면 PC방 같은 경우에도 밤 10시부터 청소년들이 출입을 못하게 돼 있는데, 예, 그렇죠.
예, 예, 보통 밤 10시에는 청소년은 나가야 됩니다. 광고가 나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분증 위조를 내가 들어왔다가 본인이 이거 하고 내 청소년들하고 업주한테 고발하려면 고발해라.
음, 예, 일종의,
이렇게 이제 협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게 이 식품위생법과 관련 업소인 일반 음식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해당 사항 이제 이미 행정처분에서는 넘어갔지만 그 외에는 아직도 이 사람들이 청소년들이 위조를 했다는 사실을 증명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속았다라고 하는 부분을 피해자라는 부분을 증명을 해서 행정처분이나 형사처벌을 빠져나와야 되는 거죠.
예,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식품위생법처럼 이게 법이 들어가 있으면은 이게 위변조했다는 사실만 주장을 하면은 그게 맞으면은 행정처분이나 형사처분을 안 받는다는 거죠.
예, 예,
근데 그 규정이 없다 보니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업주들이 직접 나서 가지고 위조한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 사람이 청소년이 아니었다는 부분까지 모든 걸 일일이 다 증명을 하고, 그것도 행정청에서 인정을 해주면 상관이 없는데 인정을 해주지 않았을 때는 그 다음 단계로 소송까지 해가지고 이걸 행정처분이나 형사처벌을 피해야 된다는 거죠.
음, 음, 예, 예, 음, 음,
사실상 청소년 드나들 수 있으면 영세한 업체들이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이런 일로 인해서 영업정지나 폐쇄, 영업장 폐쇄가 이루어지거나 거기다가 또 형사처벌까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너무나도 많은 금전적인 타격이 발생할 수 있죠.
예, 예. 그리고 업주 입장에서는 그냥 믿고 받아들였다가, 물론 뭐 위변조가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정말 황당하고 억울한 일일 것 같고, 또 반대로 이제 의도적으로 속이려고 가진 청소년 입장에서는 진짜 악한 마음을 가진다면은 마음먹고 자기가 원하는 이익을 향유하고 취한 다음에 업주를 상대로 협박을 하고 범죄를 일종의 조장하는 결과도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좀 추론이 가능한데요.
예. 네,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 이런 결과가 나오는 근본적인 원인을 살펴보면은 이 청소년 보호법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예,
청소년 보호법 자체가 그러니까 제목 자체가 청소년 보호법이지 않습니까?
예, 예,
청소년을 보호한다는 법이죠. 그러니까 청소년을 보호하기 위해서 청소년들이 어떤 유해업소라든지 이런 것들의 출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통제를 하는 것은 어른들의 책임으로 지어놓고 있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들어왔다 하더라도 계도를 시키고 내보내고 하는 것들이 어른들이 해야 될 의무이지 청소년들이 잘못해서 한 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예, 예,
이런 내용 때문에 청소년들이 청소년 보호법을 악용을 하는 사례가 발생한다는 거죠.
아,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내가 청소년 유해업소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간 것이 만약에 확인이 되거나 적발이 되었을 때는 그 업주가 형사처벌이나 행정처분을 받는다라고 하는 걸 청소년들이 알고 있다는 거죠.
음, 예,
알고 있으니까 업소에 가서 술을 마시고 나중에 내 술값 없다.
예,
그리고 신고하려면 신고해라. 그러면은 여기 청소년한테 술을 팔았으니까 영업장 폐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그리고 형사처벌도 받을 수 있습니다. 나 청소년인데 내가 뭘 잘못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렇죠. 일종의 자기가 범죄를 저지르고 책임을 회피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팁이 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요즘은 인터넷이나 정보가 워낙 발달하다 보니까 이제 촉법소년이라는 개념도 있고 청소년들 스스로 법의 처벌을 회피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경우도 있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음,
이건 정말 잘못된 것 같고 또 청소년과 관련된 부분을 어른에게 무조건 책임을 질 게 아니라 갈수록 흉폭화되고 잔인해지고 지능화되는 청소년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청소년에도 어느 부분 이제 규율을 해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변호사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 뭐 저도 일부 공감은 합니다. 그 부분 관련 청소년을 보호하는 청소년이 보호되어야 되는 청소년이 있고 그렇지 않고 계도되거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의 훈육이 필요한 청소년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술을 먹기 위해서 신분증을 위조를 하고 들어온 청소년이 그에 따른 합당한 어떤 사회적인 어떤 지탄이라든지 처분을 받지 않으면 그 청소년은 아, 충분히 이렇게 하더라도 내가 아무런 처벌 없이 넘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교육을 받게 되는 거죠.
음. 예. 그렇죠. 예.
그 교육을 통해서 다른 집에 가서도 다른 업소에 가서도 똑같은 일이 계속 반복될 수 있다는 거죠.
음. 제2, 제3의 범죄가 일어나서.
그렇죠.
근데 또 다르게 보면은 이제 업주들 입장에서는 의도적으로 청소년을 알고 위조된 신분증 알면서도 모른 척 이것을 넘어가는 업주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이런 경우에는 이제 지금의 현행법이 도움이 이들을 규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아니면 이제 아까 식품위생법처럼 좀 개정이 돼야 된다 보시는 겁니까?
업주들이 신분 확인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들이 정말 열심히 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열심히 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위조가 정말 감쪽 같아가지고 이걸 몰랐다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까지도 그런 노력을 한 사람들까지도 형사처벌을 하거나 행정처분을 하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음. 분리를 해서, 예, 예. 예, 예.
노력을 한 사람들에 대해. 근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음.
뭐 청소년들이 한 5명 정도가 왔는데 이게 위조된 신분증을 한 4명은 들고 오고 나머지 2명은 없다.
예, 없는 경우 있죠. 예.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죠.
예.
나머지 두 사람에 대해서도 신분증 확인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원칙적으로 해야 되죠.
근데 앞에 세 사람이 다 위조된 신분증으로 해가 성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 뒤에 두 사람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가는 식으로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그 두 사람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서 5명이 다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경우죠.
예.
그럴 때는 업주가 당연히 신분 확인 절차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처분을 받아야 되는 게 맞겠죠.
그렇죠. 예. 당연하죠. 왜냐하면 자신이 해야 될 의무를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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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업주한테 과중하게 책임을 지우고 있는 반면에 그에 따른 이 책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도 주고 있다는 거죠.
음. 음.
이게 어떤 면에서는 그 정도 했으면은 이 정도 신분 확인 절차가 있었으면 청소년이 아니라고 믿을 만한 근거가 있다라고 하면 그에 대한 책임을 안 지운다는 것인데 그렇지 않고 신분 확인 절차를 소홀히 하거나 게을리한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되겠죠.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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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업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 예.
거기까지는 한데 그 다음에 정말 상대방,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자기들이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내가 위조를 해가지고 들어왔을 때 그러면은 업주는 책임이 없지만 책임이 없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간다라고 방향이 그렇게 간다라고 하더라도 그 청소년들을 그대로 냅두는 것이 정당하냐, 이게 정의냐 하는 부분이죠.
네. 네, 네. 음. 네. 음. 음. 어이죠. 예, 그렇죠. 예.
그건 아니라는 거죠.
거기에 한 쟁점이 발생하겠네요. 지금 현재 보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청소년을 보호하는 것이 아무런 제재를 안 하는 것이 보호하는 것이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음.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이 스스로 자기가 원해서 위조를 하고 술을 마신, 담배를 사고 구입하거나 아니면 뭐 PC방에 들어가거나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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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박업소를 들어가거나, 예, 예.
그렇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가 타의에 의해서 강요나 협박에 의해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니고 본인 스스로 즐기기 위해서 간 것이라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든지 그에 합당한 책임은 지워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책임을 물어야 그 다음에 이제 법을 지키는 준법의식을 키울 수 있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청소년 시절부터 법에 대해서 자기들은 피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안일한 생각을 가질 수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법이 허용을 해준다라고 하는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막아야 되는 거죠.
음. 오늘 잠깐 그 청소년의 이제 신분증 위변조로 인한 피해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하루 빨리 좀 신속히 개정돼야 될 법 중에 하나, 지금 자영업자분들이 상당히 굉장히 어려운 시기인데 이게 정말 이게 필요한 민생인데 이 부분은 조금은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소송까지 하면서 누가 이걸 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때 좀 많이 바뀌어야 된다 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변호사님도 적극 고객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의뢰인들에게 잘 내주시고 저도 소리를 좀 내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재환의 청사진에서는 청소년들의 신분증 위변조로 인해서 발생하는 생활법률 이야기를 김봉균 변호사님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청소년들을 보호하고 지킬 의무는 어른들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청소년들에게도 해서는 안 될 행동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부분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들의 잘못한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는 사실을 알려줄 때 그 청소년들이 자라서 준법 시민으로 탄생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하루빨리 법의 개정이 되길 바라면서 제2, 제3의 억울한 자영업자와 또 청소년들이 모방범죄라는 청소년이 나타나지 않도록 우리 사회는 빨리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재환의 청사진은 보다 나은 우리 사회를 위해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의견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조금이라도 나아질 수 있다면 저희는 주어진 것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나은 사회를 위해 더욱 노력할 테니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